이슬람은, 이슬람은 종교 중에서도, 그러니까 불교나 기독교, 이슬람, 이것이 이제 세계 삼 대 종교라고 하잖아요. 그런 세계 삼 대 종교 중에서도 가장 과학과 관계가 긴밀했던, 기술과 관계가 밀접했던 그런 종교죠. 그래서 이제 여기 왼편에 보시는 거는 여러분이 어, 이슬람 제국의 영토가 어떻게 확장이 되고 거기에 지배했던 이슬람 제국은 어떤 게 있었나를 초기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맨 먼저 마호메트, 즉 무함메드라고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어, 무함메드가 살았을 때는 아라비아, 아라비아 반도를 거의 통일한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어, 이른바 칼리프, 칼리프라고 하는 것은 이슬람의 최고 종교 지도자이자 이슬람의 최고의 어, 정치 지배자를 칼리프라고 하죠. 그 칼리프, 정통 칼리프 시대에 보면 상당히 넓어졌죠. 뭐 이제 어, 이집트를 포함해 가지고 과거 페르시아 영토까지가 거의 수중에 들어왔다. 그러다가 이제 우마이야 왕조 시대가 되면은 훨씬 넓어져 가지고 이제 어, 스페인 지역까지도 차지하고 옛날 페르시아 영토의 거의 끝부분까지 다 가지게 되죠. 그리고 아바스 왕조가 이제 최대 영토를 어, 얻게 되는데 그 뒤를 이어서 그 아바스 왕조의 수도가 바로 바그다드였어요. 그 바그다드는 오른편에 보이는 어, 그림이 예, 보여주다시피 어, 유클리드의 어, 기하학적 지식을 이용해 가지고 저렇게 완전히 인공적인, 그야말로 철저하게 계획된 도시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이슬람은 어, 그러니까 어느 제국이든 간에요. 지금 여기 사진에 보여주고 있는 거는 어, 지금의 스페인 땅에 있었던 어, 말하자면 어, 알 안달루시아 지방에 있는 코르도바 제국을 보여주는 건데요. 어, 그 궁전은 이제 알함브라 궁전이고요. 이 건물도 무척 아름답죠. 이런 것들은 다 건축적 지식이 얼마나 탁월했는지, 수학적, 기하학적 이해가 얼마나 우수했는지를 보여주는데요. 어, 바그다드나 코르도바나 카이로나 이런 그 이슬람의 중심 지역에서는 어, 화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수학이 발달하고 철학이 발달하고 법학이 발달하고 또 여러 가지 봉사 시스템이 발달하고 해서 그야말로 그 당시에는, 즉 칠 세기 이후, 칠 세기 이후 한 십사, 오 세기까지는 어, 세계를 이끄는 가장 탁월한 문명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에게 어, 세 장의 어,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어, 적어놨, 붙여놨는데, 그게 다 지금 천체를 관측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십오 세기가 되면은 이제 십오 세기 초 세종 때에 어, 천문학이 굉장히 발달하잖아요. 근데 그건 다 이슬람의 천문학을 토대로 한 거였습니다. 그 이슬람의 천문학이 중국의 원나라 때 이슬람 사람들이 원나라에 많이 와서 벼슬을 했기 때문에 원나라로 들어왔고, 그것이 결국 고려시대 우리나라로 전해져서 제대로 이해되지 못하다가 세종이라고는 특별한 왕을 만나서 조선 초기가 되면은 이제 그 이슬람 과학을 완전히 이해하고 거기에 새로운 지식이 추가되는 그런 단계에 접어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는 특히 과학기술을 애호했다 하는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 상황과는 아주 다르죠. 오늘날에는 이슬람은 과학의 상징인가요? 기술의 상징인가요? 수학의 상징인가요? 그렇지 않죠.